누구든 가리지 않고 전부 다 상대해주지.
바로 박아버려. 나 같은 경우 바로 요루 그냥 칼팩 박아버려. 아니, 왜 이렇게 픽을 안 골라? 아니.
누구든 가리지 않고 전부 다 상대해주지.
안녕하세요. 아, 그래. 안녕.
스파이크 돌격. 그러니까 여긴 쟤네 세계인가? 아니, 우리 세계인가? 아, 쟤네 거네. <laughs> 이 평행우주인지 뭔지 머리 아프다니까. 재장전 중.
지나가지.
바로 가버려.
궁극기가 준비됐어.
미끼다.
아, 재장전 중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
이런, 여긴 우리 차지거든.
이지. 안 돼, 안 돼. 아! 이 자식이 어디에 자식이 말이야, 어?
미끼다.
이걸 안 나와?
시작이다.
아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궁극기 준비 완료. 무덤으로 보내버려. 조준 실패.
위장 순간이동. 덤비지 말랬지.
까비. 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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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아!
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잘 썼네.
핫! 아이.
궁극기 준비 완료.
아니, 진짜, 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헤븐 조심. 헤븐 아니다, 왼쪽이다.
대체 이런 걸 왜 한다고 나섰지? 궁극기 준비 완료!
에이, 졌다. 졌다, 이거. 아이.
수비 시작 지점에서 적 발견!
졌다.
게임을 찾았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
안녕하세요. 요루칼픽.
누구든 가리지 않고 전부 다 상대해주지.
누구세요?
<laughs> 아이, 재밌네. <laughs>
이다. 재장전 중.
네, 날린다. 시야 재장전 중.
삥 뭐야, 저거.
재장전 중.
나이스.
공격 차단.
설할게, 내가 설할게, 내가 설할게. 그 다음에 바로 빠져버리는 거야, 이렇게.
금방 올게.
뒤치 없는 것 같아. 뒤치 없다, 뒤치 없다. 야, 하보야, 그걸 연막을, 아, 그래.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러치!
어!
균열을 걷는 자, 네 적수는 없다. 절대.
문이 닫혔다.
이게 오딘 맞아?
운이 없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개바야. 아!
무리로 솟아라. 그림자가 간다. 내가 처리하지. 여기야.
M2 여기, 여기.
내가 왔다.
나이스.
궁극기 준비 완료. 시야를 훔쳐주지. 저 문이 닫혔다. 어디?
스파이크를 설치했어.
공간이동.
그래, 그거지. 시작이다.
너 올 거잖아.
처음이 파괴됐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내 땅에선 내 법대로. 저걸
아! 아니, 시간차 공격이 에바야. 아, 진짜. 어, 뭐야. 나 왜 빨개, 나 왜 빨개.
지나간다.
누가 레이나 얼굴에다 토마토. 오, 씨발, 뭐야. 팬텀이야, 왜 팬텀.
공간이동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
누구도
미드랑 B 사이트. 오케이, 오케이. B구나, B. 씨발, 너 솔직히. 뭐야, 근데 왜 A 소리가 나지?
조심하라고.
올. 올. 아, 얘네 B 갈 수밖에 없는데.
아니요.
얘네 여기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감옥 작동.
야, 근데 여기 스파이크, 아, 여기 스돌 아니지, 맞다.
눈 조심해.
B냐?
여기 스파이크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B.
조심하라고.
왜 A지?
함정을 대큰 놈 걸렸군.
차라.
30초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근데 왜 비냐고. 아. 와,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네 위치는 감옥 됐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해야 되냐, 이거. 마지막인데, 이거.
스파이크 설치. 한 개 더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어? 아, 어이, 순간 사투리, 어이.
클러치!
보잘것없는 복제품들 주지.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자, 다들 어디 숨어있지?
스파이크가 수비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제이네? 야, 얘도 오퍼야? 어딜 오퍼를 들어. 쌍놈의 새끼가.
시작이다!
와, 개잘 써. 아야, 여기, 여기, 앞에.
왼쪽, 왼쪽, 왼쪽.
나이스. 질 뻔했네. 지는 줄 알았잖아. 나 손에 보고 있고, 나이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아, 우리 팀 너무 좋고.
목표 처치.
이제 난 여기에만 있으면 된다, 이 말이야. 메인하고 헤븐. 어, E, O, E, O, E, O, E, O, E, O.
잠깐 기다려.
들어갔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에이스네.
에이스! 잘해보자고.
나 간거해.
하나는 잡아.
에, 이게.
궁극기가 준비됐다.
중앙에서 적 발견.
하나 더 안 나왔나?
재장전 중.
있을 줄 알았는데, 어! 다리를.
시작이다!
케이오 빠르게 좀, 아.
이거 KO 위치
나이스.
겨우 그게 최선이냐?
쟤 피가 없지. 아, 나이스. 이걸 안 찍고 있어? 그럼 뒤져야지. 아, 이거 미드 졌네. 이러면 내가 헤딩해봐야지. 어이씨.
제압한다.
나이스, 얘들아.
수류탄 투척.
버텨, 버텨. 나가지 마.
함정을 자, 다들 어디 숨어있지?
버텨.
편의점 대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겼는데?
이겼다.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럿!
쟤네 왜 안 했지?
클럿!
아,
악감정은 없어.
나 왜 헤드를 못 맞추냐, 자꾸. 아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여기 왔는데?
하울라.
없잖아.
궁극기 준비 완료.
아, 얘들아, 이걸 안 찍, 아.
에, 이거 가자. 이거 어차피.
아니, 데코 미드인데. 얘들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미 갔다면은.
조심해라! 괴물 간다!
이러면 졌댔지, 그냥. 와인 데코 오는데 그냥 부시지. 어, 좆됐.